자, 우리가 사마귀를 잡았어요. 사마귀 어디 있을까요?
여기 개미다.
어디 있을까요? 형아는 또 뭘 잡고 있어? 여기 사마귀가 있어요. 얘는 몇 령 사마귀죠?
3령쯤.
3령쯤?
2령이에요.
오, 커 보이죠?
아, 3령이네. 제가 볼 땐 3령으로 추정됩니다.
3령쯤 돼 보이죠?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화면에서 방금 되게 크게 보였는데.
저 개미 왔습니다.
사마귀 안 돼! 개미 줄 테니까 먹고 가! 네, 안 돼요, 안 돼.
제가 볼 땐 3령으로 추정됩니다. 먹이는 실잠자리와 개미입니다.
아이고. 다치지 않게? 어?
무당이가 있네?
개미를 어서 먹어봐요.
너 배고프지 않니?
마귀씨! 마귀씨 어서 개미를 먹어봐요.
개미가 올라가요. 아니, 개미가 있는 쪽에 직접 데려다 줄까요?
근데 개미가 너무 작아서 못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다른 개미도 줘볼까요?
네? 좀 큰 개미가... 아, 잠깐. 여기 있다.
다른 개미도 잡아주세요.
네.
잡아서 우리 마귀씨한테 넣어주세요. 아니, 그거로 잡지 말고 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손을 잡은 개미 물리는 것 같아.
왔어요, 마귀씨! 개미가 왔어요. 무당이다!
<laughs>
얘는 무슨 무당이죠? 20점박인가요?
아니요.
그럼 몇 점박이에요?
그냥 다요.
와! 아야, 잡지 마요.
아기씨!
어디였어? 깜짝이야.
아기씨! 빨리 이 개미를 먹으세요.
마귀씨! 마귀씨, 개미를 먹어보세요.
여기 개미 안 움직이잖아요. 이 개미.
마귀씨! 마귀씨! 어디 가요, 마귀씨?
아기씨!
마귀씨! 우리 벽타기의 달인 마귀씨. 어서?
아니.
개미가 지나갔어요. 야, 개미를 먹어봐요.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쳐다봤는데. 쳐다봤어요, 마귀씨가. 마귀씨가 개미를 쳐다보고 있어요. 마귀씨! 마귀씨가 개미한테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아니.
우리 마귀씨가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잘 먹을 것 같아요. 근데 개미가 엄청 빨라요. <laughs> 개미가 너무 빨라요.
우리 마귀씨가 잡기에는 개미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이 개미를, 이 조그만 개미 있잖아. 이 조그만 개 느리니까 큰 개미 탈출시키고.
자꾸 큰 개미를 찾아보고 있어요. 마귀씨가 큰 개미를 먹으려고. 큰 개미 탈출했어. 약간 다치게 한 다음에 좀 느리게 만들었어요, 큰 개미를. 근데 아주 큰 개미 아주 힘이 넘쳐요.
좀 느리게 할까?
아, 먹을 줄 알았는데. 마귀씨.
아구씨 빨리 먹으세요.
사마귀가 관심이 없을 때 그냥 확 잡아주려고. 과연 새끼개미가
<laughs> 그리고
마귀씨, 와서 개미를 잡수셈.
드세요.
우리가 직접 데려다 줄까?
응? 근데 사마귀가 처음에 관심 보이다가 지금은 그냥 본인만 나올. 넌 나오면 안 돼, 마귀씨. 넌 나오면 안 돼, 마귀씨.
어? 얘 주자.
어?
얘 주자, 얘.
뭔데?
얘는 누구야?
그렇게?
얘는 좀 느리자. 얘.
어? 봤다, 봤다. 씨, 공격한 게 아니었네? 피한 거였네?
얘. 얘, 얘, 얘.
응.
애집개미다. 너 나오지 마. 오! 오, 깜짝아.
왜?
짠.
공격하려고 그랬어?
응.
아.
What?
아유, 점프했어?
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넌 나오지 마.
배고플 때 실력을 보여주려나? 너 나오지 마.
우리 마귀씨.
직접 먹여야 되나?
우리 마귀씨 관찰이 너무 어렵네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놓고 마귀씨가 잘 먹는지 안 먹는지 여기 통을 닫아놓고 천천히 관찰해 봅시다. 언젠간 마귀씨가 먹겠죠?
네, 그때 우리가 섬소금 메뚜기
이거 근데 이거 왜 안 닫혀요? 뚜껑이?
몰라요.